이천이십오 Top Remnant Kids 오디션이 오는 이월 팔일 영남권을 시작으로 전국을 순회하며 열립니다. 세계 청소년 수련회가 오는 십삼 일부터 이 차와 이 차로 진행됩니다. 안녕하십니까. RUTC 뉴스입니다. 이삼칠 오천 종족을 살릴 빛의 망대를 세우는 Remnant 파수꾼의 응답 누릴 Top Remnant Kids 오디션이 전국을 순회하며 진행됩니다. 온 힘과 온 마음을 다해 노래로 몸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언약의 작품을 남기는 Top Remnant Kids 오디션이 이월 팔일 영남권을 시작으로 전국을 순회하며 핵심 예배 후 핵심 장소에서 진행됩니다. 오디션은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하며 지원 분야는 보컬, 몸찬양으로 연습부터 찬양 캠프, 녹화, 합숙 등 모든 일정에 참여가 가능해야 지원할 수 있으며 티씨케이 Remnant에게 가산점이 주어집니다. 이메일을 통해서 이월 일일까지 사전 지원 신청받으며 당일 접수는 받지 않습니다. 오디션은 이월 팔일 영남권을 시작으로 십오일에는 해외 지역, 이십이일은 호남권 중심으로 오디션이 진행되고 삼월 일일은 중부권, 십오일 수도권, 사월 오일에는 제주권 Remnant를 대상으로 오디션이 진행됩니다. 해외의 경우 영상으로 오디션에 참여할 수 있으며 시간은 추후 공지될 예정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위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계 청소년 수련회가 오는 십삼 일부터 덕평 알유티씨에서 열립니다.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영원한
영원한 빛이 내 안에 나는 모든 것이 살아나네. 모든 어둠은 그 빛 앞에 물러가네. 영원한 빛이 내 안에 나는 모든 것이 응답이네. 모든 사람들 그 빛을 보리라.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영혼을 향한 기초란 주제로 열리는 이번 수련회는 일월 십삼일부터 한 주간 이 차와 이 차로 나누어 진행됩니다. 등록은 첫째 날 오후 한 시부터 시작합니다. 명찰은 C동 이 층에서 본인이 직접 수령해야 하며 단체 수령이나 대리 수령은 할 수 없습니다. 당일 등록은 십이만 원이며 숙식은 제공되지 않습니다. 청소년은 지정석이고 일반 참가자와 동반자녀는 지정석을 제외한 자유석입니다. 숙소는 덕평 알유티씨이며 세면도구와 수건을 미리 준비해와야 합니다. 명찰 수령 후 배정된 숙소에 짐을 두고 본당에 출입할 수 있습니다.
첫째 날 오후 네 시에 개강 예배와 오리엔테이션이 열리며 이어 여섯 시 삼십 분에 합창 경연대회와 Remnant의 밤이 진행됩니다. 둘째 날은 오전 열한 시에 류광수 목사의 일 강 메시지, 오후 일곱 시 십 분에 이 강 메시지가 선포됩니다. 오후 한 시 삼십 분 찬양기도 시작으로 두 시부터는 특강이 진행되고 이 강 메시지 이후에 문화축제가 열립니다. 셋째 날은 오전 열 시에 삼 강 메시지가 선포됩니다. 메시지에 앞서 청소년 전도신학원 졸업식이 열립니다. 한편 이천이십오 Top Remnant Youth 공모전 본선에 진출한 아홉 팀을 발표합니다. 음악 분야의 김지윤, 이세진, 이원희, 김민혁, 서유빈 외 열세 명의 Remnant. 그림 분야에는 김아르뚜르 Remnant, 댄스 분야의 에스더 김하렘 Remnant, 시 분야의 최아린 Remnant, 영상의 한지민 Remnant, 총 다섯 분야의 아홉 팀이 본선에 진출했습니다. Top Remnant Youth 공모전 본선에 진출한 팀의 작품은 세계 청소년 수련회 기간 동안 전시회와 문화축제 무대를 통해 만날 수 있습니다. 지난 일월 삼일 영원을 향한 시작의 주제로 열린 유아유치 사역자 수련회는 전국의 유아유치 사역자와 부모, 교사와 Remnant들이 한자리에 모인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 류광수 목사는 Remnant들이 올바른 복음으로 각인되어 그리스도를 발견하는 시간표를 만들어줘야 한다고 말하며 보좌의 축복과 여정을 나의 것, 나의 길이 되도록 해주고 보좌의 이정표를 세워줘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서밋 타임을 시작하여 서밋 자세와 그릇을 준비해야 하고 지금이 영원한 시작의 시간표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이번 수련회에서는 전국 유아유치 Remnant들의 랜선 연합 찬양과 선교국 사역 보고 및 유아유치 현장 포럼이 진행되었고 지역장 및 교육 담당자 임명식이 있었습니다. Remnant 신학연구원은 제오 RUTC 운동의 주역이 될 이천망대 운동의 산실이며 이십사 전도운동의 영적 지도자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이에 지난 팔 일부터 이틀간 이천이십오 겨울학기 목회사모원이 삼백 퍼센트 훈련의 주제로 덕평 알유티씨에서 열렸습니다. 류광수 목사는 현장과 교회 회복을 위한 이 시대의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의 사역과 기도에 대해 빛의 망대, 빛의 성전, 빛의 파수꾼, 빛의 여정, 빛의 경제회복, 빛의 열매, 제자, 나, 현장 이삼칠 오천 종족의 이십사, 이십오 영원이란 제목으로 전도신학 아홉 강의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일월 이십이일에는 세계교사수련회가 영원한 것의 시작이란 주제로 덕평 알유티씨에서 진행됩니다. 류광수 목사가 두 강의의 메시지를 전하며 일 강은 오전 열 시 삼십 분, 이 강은 두 시에 선포됩니다. 일월 십칠일까지 등록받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의료 법률 전문인 수련회가 다른 힘이 필요한 제자들이라는 주제로 설 연휴 기간인 일월 이십구일, 삼십일 이틀간 이삼칠 센터에서 진행됩니다. 의료, 의과학, 법률 분야 전문인과 해당 분야 전공 대학생 및 진로를 희망하는 고등학생이 참여가 가능합니다. 일월 십구일까지 등록받으며 등록 링크는 위아 통해서 접속할 수 있습니다. 이월 삼일부터 오일까지 하나님의 비밀한 것으로 시작하라는 주제로 세계 대학 수련회가 덕평 알유티씨에서 진행됩니다. 등록은 위아에서 일월 이십칠일까지 받습니다. 이삼칠 오천 종족 시대의 성경적인 전도운동을 회복하는 전도제자훈련, 일월 이삼칠 화요제자훈련이 오는 이십일일 덕평 알유티씨에서 열립니다. 십오일까지 위아에서 등록받습니다. 겨울 추위와 눈으로 도로 사정이 어려울 수 있지만 은혜의 자리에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원단 기도의 메시지를 정리한 책자가 발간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제일이삼 RUTC 영원응답의 시작이란 주제로 선포된 말씀의 발자취를 따라 한 해 동안 현장에서 말씀 성취를 확인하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이번에는 책 양옆에 메모할 곳을 두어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기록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일월 십삼일부터 집회 장소에서 직접 구매하시거나 도서출판 생명 홈페이지에서 인터넷 주문할 수 있습니다. 주요 헌금 소식입니다. 이번 주에도 전국과 세계의 제자들이 이삼칠 센터와 알유티씨를 마음 담은 헌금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공지사항입니다. 일월 십팔일 토요 핵심은 알티에스 총동문 소상위원회 중심으로 오산 다민족교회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삼백 퍼센트 응답으로 나와 세계복음화의 스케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증인되는 축복의 여정이 되시길 기도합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